엘에이 통합교육구 LAUSD 교사 두 명의 성추행 사건에 이어 지난 금요일 채스워스에 위치한 절메인 스트리트 초등학교 청소부가 또 다른 성추행을 시도해 체포됐습니다. LAUSD 교사와 직원들의 엽기적인 성추행으로 학부모들은 분노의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너무 화가 나죠. 한국 뉴스나 또 미국에서, 심지어 미국에서까지 그런 일이 일어났다니까 정말 마음이 아프네요.
자녀를 이러한 성추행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한인타운 내 위치한 한인 가정상담소에서는 매년 성추행을 당한 학생들이 늘고 있는 추세라고 밝혔습니다. 한인 가정상담소에 따르면 성추행을 당한 후 상담소를 찾은 학생들 가운데 초등학생이 비교적 높은 편이라고 말하며 어린이들에게 조기 성교육을 필수로 시켜야지만 성추행 피해자를 줄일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분별력이 부족한 어린 학생들은 성추행범이 행각을 벌려도 그 자체가 성추행이라는 것조차 모른다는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아이들에게 성교육을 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신체적인 접촉할 때 어, 이 접촉이 good touch인지 배드 터치인지 아이들이 알 수 있도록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녀들과 대화가 가장 중요한데 질문의 형식이 아주 중요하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한인 부모들은 자녀가 학교에서 돌아왔다면 열심히 공부했어? 선생님 말씀 잘 들었어 같이 단답형 질문을 던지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녀들의 마음을 좀 더 깊숙이 파헤치려면 같은 질문이라도 공부를 하는데 가장 재밌었던 부분과 힘들었던 부분은 뭐였니나 선생님 말씀 중 오늘 무엇이 가장 생각에 남어라는 형식의 질문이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학교에 갔다와 조금이라도 이상한 행동이나 성격의 변화를 보인다면 학교 교장이나 교감 또는 카운셀러를 만나 상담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권고했습니다.
Number one, 중요한 것은 항상 매일매일 대화를 해야 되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오늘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요? 오늘 친구하고 잘 놀았어요? 그래서 질문하는 것도 하나의 요령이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항상 대화를 해서 학생이 부모하고 꺼리낌 없이 무엇인지 의논할 수 있는 그런 관계를 가져야 되거든요.
어린 학생들을 성추행으로부터 보호하는 것은 부모의 숙제이기도 합니다. 학교에서 이렇게 번번이 일어나는 성폭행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자녀들에게 많은 관심과 대화를 하라고 전문가들은 조언했습니다. 엘에이 팔 프라임 뉴스 이삼현입니다.